오늘은 원개 놀래켜 볼 건데요. 지금 시작할게요. 야, 원개야, 우리 점프놀이 하자. 너 여기 점프해봐.
Oh yeah.
조정해놨어.
잠깐만. 조정을 좀 더 정확히 해야지.
그래, 그래. 나 아님. 일로 와! 안 되겠어, 친구들. 복수할 거야. 복수.
아, 나 진짜 안 때릴 거야. 점프놀이 해볼래? 어, 좀 실수한 걸. 아니야, 엄청 재밌다니까. 알게, 알았어. 야! 해, 재밌지?
그럼 이것도 맞아, 씨. 이것도 맞으라고, 맞으라고. 맞아. 이 녀석 너 잘못했어, 안 했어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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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하나,
어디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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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녀석. 하이, 진짜. 제가 오늘 다시 복수를 하려고 해요.
응, 야, 놀자. 그래, 뭐 하고 놀 건데?
여기 점프놀이.
어, 예, 점프놀이. 아, 좀 의심되는데?
아, 안 된다.
안다. 슈퍼 울트라 점프.
결국 우리는 복수를 주고받, 주고받다, 죽었다고 한다. 으, 으.
하하하하, 죽은 척했지.
으, 으. 죽은 척했지. 이 녀석. 반드시! 살려주세요. 안 돼! 살려줘. 저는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.
이타에서 만나요.
어, 모두들 안녕. 난 이제 끝이야.
이타에서 만나요.